안녕하세요 여러분, 절약하는 일상 달보리입니다. 이번 영상은 식비 100만원 이상을 쓰던 저희 부부가 한달 식비 30만원으로 생활하면서 지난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저렴한 식재료를 활용해서 식비절약 요리를 만드는 식비절약 브이로그입니다. 참고로 난이도 최하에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조리시간 20분 이내에 간단하고 맛있는 요리입니다. 재밌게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마트에서 1,300원 주고 사온 무입니다. 배추김치가 떨어져서 배추김치 대신 무생채를 만들어서 이번 달을 버텨보려고 합니다. 여름철 무는 맛이 없지만 새콤달콤하게 무쳐서 맛있는 무생채로 변신시켜 볼게요. 무 반통을 일정한 크기로 채 썰어서 고춧가루 3큰술을 넣고 빨간 옷을 입혀줍니다. 올리고당 2큰술, 매실액 1큰술, 멸치액젓 2.5큰술, 식초 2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버무려주면 맛있는 무생채가 완성됩니다.
나도 먹어봐야지.
맛있어.
맛있어?
세일할 때 1,980원에 사온 찰순대와 비장의 무기 990원, 사골곰탕으로 순대국밥 2인분을 만들어 볼게요. 순대는 전자레인지에 7분간 돌렸습니다.
집게로 딱 잡고 조심조심 썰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순대 옆구리가 다 터지거든요.
냉동실에 있던 대파를 올리고 끓인 사골곰탕을 부어주면 완성입니다.
오늘은요, 순대국밥 먹으러 왔어요. 이 집은 무생채가 진짜 맛있어요. 먹음직스럽죠? 사장님, 저는 내장 빼고 순대만 주세요.
네.
주문하신 순대국밥 나왔습니다. 내장 빼고 순대 많이 드렸어요. 아껴뒀던 탄산수도 칼칼 부어주고요. 그럼 정말 식당에 온 기분 나요. 이렇게 해가지고 흰 쌀밥이랑 먹으면 제법 맛있어요. 3,000원으로 둘이서 만찬을 즐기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500원 주고 사온 깻잎인데요. 원래는 1,000원인데 500원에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절반은 장아찌 국물이 아직 많이 남아서 거기다 또 담궈 놓으려고요. 반찬이 뚝딱 완성이 됐어요. 시금치 하나로 세 가지 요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썰은 양파와 손질한 시금치, 두부 반모를 넣고 찌개용 된장찌개 양념 한 큰술을 넣어주면 맛있는 시금치 된장국이 뚝딱 완성이 됩니다. 김치를 다 먹으면 항상 김치 국물이 한가득 남는데요. 이번에는 오이김치를 먹고 남은 김치 국물을 활용해서 부침개를 만들어 봤습니다. 집에 도토리가루와 감자가루가 있어서 거기에 김치 국물을 넣고 계란 1개와 양파 1개로 냉파 부침개를 만들었습니다.
부침개 엄청 잘 부쳐졌죠? 오늘 저녁은요, 부침개하고 그리고 반찬, 그리고 시금치 된장국 이렇게 먹을 거예요. 여기는 내가 아까 먹었어.
음,
여보 너무 안 와가지고. 근데 엄청 맛있더라?
맛있을 것 같아.
두 장 묻혔어. 빨리 먹어봐. 맛있지?
맛있다.
그치? 엄청 맛있지?
음,
잘 먹겠습니다.
수많은 꽁치통조림 중에서 꽁치김치를 사온 이유는요. 2650원에 세일을 했거든요. 무생채를 만들고 남은 무와 함께 한 솥 끓이면 꽁치 반찬과 무조림 두 가지 요리를 한 번에 할 수 있어요. 먹기 좋게 썰은 무를 넣고 그 위에 김치를 올려줍니다. 저는 배추김치가 없어서 나물김치를 올렸어요. 꽁치캔을 따서 부어주고 팽이버섯, 두부, 대파를 넣고 끓여줍니다. 한 끼 분량으로 소분해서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바쁜 날 꺼내 먹으려고요. 마트에서 980원에 사온 아사기 고추 한 팩으로 밑반찬을 만들어 볼게요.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썰은 후에 찌개용 양념된장 한 큰술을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 끝입니다. 참기름이나 들기름을 넣어주면 더 향긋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는 패스했는데도 맛있더라고요.
예, 오셨어요?
음,
저희 집이 꽁치 전문점이거든요. 근데 제가 생선을 잘 못 만져요. 그래서 통조림으로 해봤어요. 오늘은 꽁치 김치 찜? 찌개? 비스무리한 거예요. 드셔보세요. 근데 꽁치가 두 토막밖에 없더라고요.
꽁치를 먹어야 돼?
여기 꽁치를 먹어봐야지. 꽁치를 먹어봐야지. 조금 잘라서 먹어봐.
<laughs> 팽이버섯. 1480원에 사온 새송이 버섯으로 두 가지 요리를 해볼게요. 밑둥을 잘라내고 깨끗하게 씻은 새송이 버섯을 굽기 좋게 썰었습니다. 달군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요. 새송이를 올리고 소금이랑 후추 찹찹 뿌려서 구우면 맛있는 새송이 버섯 구이가 완성됩니다. 이거는 정말 소고기 부럽지 않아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의 요리. 저번에 찌개 끓이고 남은 시금치와 새송이 버섯, 그리고 계란으로 계란 부침개를 만들어 볼게요. 시금치는 깨끗하게 씻어서 먹기 좋게 자르고요. 새송이 버섯은 야무지게 다져줬어요. 그리고 계란 5개를 풀어서 후추와 소금으로 간을 하고요. 세 가지 재료를 사이좋게 섞어서 후라이팬에 익히면 끝! 요리한 자의 특권, 따뜻할 때 먼저 먹기. 다들 아는 맛인데 새송이가 들어가서 부들부들 쫀득쫀득 식감이 아주 좋아요. 드디어 목요일이에요. 내일 하루만 일하면 돼. 너무 좋아. 오늘은 제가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늦게 끝나가지고. 그래서 아까 점심에 미리 이거 만들어둔 거. 여보, 이거 먼저 먹어봐. 이거는 계란이 많이 들어갔어.
너무 큰데?
아, 케첩을 뿌려야 되는데. 아니, 여보는 그냥 먹으니까 먹고. 그리고 오늘 이거 어제 한 거. 어제 꽁치인데 꽁치 없어. 무야, 무조림. 그리고 깻잎하고, 깻잎이 좀 날이 갈수록 좀 맛있어지는 것 같아. 그리고 무채랑, 그리고 현미밥. 근데 현미밥이 너무 잘 됐어요. 그래가지고 콩 넣고, 원래 현미 100%로 하면 좀 소화가 안 될 수도 있다라는데 이번에 밥이 너무 잘 돼가지고 오늘 괜찮았지?
맛있다.
드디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금요일 저녁이에요. 저는 방금 업무가 끝났고요. 오늘은 냉동실에 있는 떡으로 떡볶이를 해볼 거예요. 지난번에 원래 무시추를 하려고 했는데 돈을 좀 썼어요. 좀 더 맛있게 먹으려고 어묵하고 비엔나 소세지를 샀고요. 쿨피스도 사서 신랑 퇴근하면서 좀 사다 달라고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5,350원을 지출을 했습니다. 떡볶이를 만들어 볼게요. 하고 남은 시금치로 해서 같이 떡볶이에 넣어 볼 거예요.
소세지랑 물 붓고 어묵은 반만 쓰고 반은 냉동실에 보관해 둘게요. 어묵 얇게 썰어서 지금 손질해 놨고요. 다른 양념은 안 하고요. 고춧가루를 조금 넣고 소스를 다 부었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시금치만 넣으면 끝이에요. 이제 저녁 먹으려고요. 방금 전에 만든 떡볶이하고요. 그리고 무생채 이렇게 해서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쿨피스도 준비를 했어요.
먹어봐.
짠! <laughs>
이번 주는 무농약 현미쌀과 올리고당, 구운 아몬드를 구입해서 식비가 확 늘어났어요. 6월 식비 예산 30만원 중에서 1일부터 25일까지 사용한 식비는 22만 2,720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